아이, 뭐 다 모이긴 하네. 아, 딱 25 모이네, 깔끔하게. 아, 좀 더 모이는구나. 여러분 여기 그냥 왜 무급 택배사, 이게 진짜 무급 택배 상하차 아니냐? 1파 빼고 탱 또 있나? 아, 도적을 왜 쳐내? 사제가 왜 한 명도 없어? 아우, 힐 없어 보인다. 큰일 났다. 아, 예, 좋아 좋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뭐다. 애들 내봐라 한번. 애들 내보세요 한번. 지금 올 사람 많아. 있던 애도 돼요. 부활 좀, 부활 좀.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해골부터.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 왜 이렇게, 왜 변이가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왜 안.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다시 가죠. 나가요, 나가요. 잡아봐, 해골만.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정배는 뭐야 또. 아, 해골 잡았어? 아, 잡았으면 성공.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잡았으면 성공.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반갑다. 네. 불사조신 알라르. 저거 땡겨지나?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땡겨지네. 나가요. 죄송합니다. 뭐야. 아, 안 땡겨졌다. 안 땡겨지는구나. 아, 땡겨졌네. 나가요. 죄송합니다. 아, 나중에 본섭에서 이런 짓 하지 말라. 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이거 그냥 광대도 이겼던 것 같은데 왜 안 죽냐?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애들 전멸.
사용할 준비가 안 돼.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벽행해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여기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안에 끌고 데려오자, 끌고 데려오자. 네, 안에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자, 이렇게 배우면서 하는 거지. 땡겨요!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해보자. 아프진 않다, 그렇게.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딜하시면 돼요. 이게 끝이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냥 킬시야 잘 보면서 근들근들 딜하세요. 네. 안 아파, 안 아파. 아프진 않아.
준비가 안 됐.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일단 1페이는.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이러면, 아, 이거 내가 두 발 땡기면 안 되는데, 미안. 이거 두 발 데려갈 수 있나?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이거 왜 절로 가냐? 이거 약혼분들 딜해가지고, 아, 아래로 데려, 오케이, 투수개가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방금 한번 넣어주고 갈게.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침이라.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니야, 쫄, 여러분, 아래에 있는 분들 쫄부터 잡으면 돼요. 쫄부터. 저거, 저 보이지? 해골지 씹었어. 알라르의 불꽃. 저거 어디가? 왜 다시 탱 보고 가? 아우, 씨. 저 알라르의 불꽃, 저기. 쟤 왜 저래? 저거 견제사격으로 땡길 수 있나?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저거 원딜분들 저거부터 잡아야 내려가면은. 자, 왔어요.
분노가 준비가 안 됐습니다.
힐샤 봐주고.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좀 따라 원딜분들 저거 불꽃 좀 잡아줘. 아래 1층에 불꽃 있어요. 터지기 전에 조심하고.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저 쫄부터 여러분들 아래 쫄 있잖아. 쫄부터 누가 알라를 때리냐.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쫄부터 쫄부터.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바로 넘어갔고. 아, 나 올라가서 올라. 내려와. 쟤 막 뺑뺑 돌아요. 애교 부리고. 귀엽네. 네. 2층 올라가 있으면 뒤져요. 저 2층에 폭격하는 거다, 폭격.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야, 왜 이렇게 나 늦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생각보다 빠르네. 자, 전멸. 늦어버렸고. 야, 왜 이렇게 빨리 내려와? 다시 가자, 다시. 자, 여러분 모여서 죽어요, 모여서. 나가다가 죽어요. 어차피 모여서 죽어요. 좀, 윤회하고 하게. 아, 나 도는 거 구경하다가 귀엽더라고. 네, 막 뺑뺑 돌고, 네. 근데 여러분들 이게 영포까지 가면은 2패가 따로 있어. 부활, 불사조잖아, 부활에. 이게 끝이 아니긴 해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가운데 나온다. 가운데 비켜요, 비켜요.
대상이 없습니다.
아, 이거 갑자기 뿅 하고 생긴 거야. 자, 저 어글 좀 잡아봐. <laughs> 난리 났다. 저거 어떡하냐. 대형사고, 대형사고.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대형사고. 2억을 님이 하세요, 그냥. 두 발 넣었어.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좀만 뺄게요, 좀만 뺄게요. 괜찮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좀 아프다, 아까보다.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야, 아픈데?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왜 이렇게 아파? 탱일, 탱일, 탱일. 어우, 아파. 아, 으악. 방벽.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일단 방벽 돌렸어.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 방어구노기 걸리면 두 발 땡겨가야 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이거 뭐야? 날아가. 쟤 왜 저래? 또 돈다. 바닥 피해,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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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보이잖아, 바닥. 꽝. 알라르의 불꽃 탱, 탱, 탱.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내려왔다. 이거 모기탱님이 2페이지는 잡아주세요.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됐다. 2페 다 봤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게 끝이야. 패턴 다 본 것 같아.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두 발 들어가요, 알라르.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돌진을 2억을한테 썼거든. 이거 돌진 맞은 거는 어글 조절 못했다는 거예요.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쫄부터 여러분들, 쫄부터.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저기 쫄 있네, 쫄.
분노가 필요합니다.
쫄 있네, 쫄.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엉망진창 와진창이구나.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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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쫄 두 마리에요. 두 마리 잡아줘야지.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모기는 두 마리에요, 두 마리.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야, 나 방어구 독인 거 아니야. 이거 맞네. 저기 두 발 당겨줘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방어구도 80% 감소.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오케이. 바닥 피해요, 바닥. 바닥 잘 피해요. 바닥 맞으면 죽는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또 날아갔고, 쫄부터 쫄. 쫄들이 너무 안 된다, 여러분들. 쫄 또 나올 거야. 쫄만 잡아, 쫄만. 쫄 또 나와요. 잠깐 잡아줄게, 쫄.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으악, 알라르 또 나오고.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알라르 나올 때 쫄 나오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바닥 얼마 들어오냐, 데미지. 일당 1900, 2000, 4000, 5000 들어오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네. 자, 이번에 잡자, 이번에.
망치지 마세요. 우대원도 어디 들어간다고 하던데 내가 해골.
타겟 잡아. 아, 이제 잘 잡네. 돌아요, 소용돌이 조심 아프다.
마무리하면 돼요. 터진다. 펑펑. 좋아요, 좋아요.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이 그걸 자, 괜찮아.
지금은
사용을 한번 좀 괜찮고 괜찮아요. 전부 있으면 저거 살려주세요. 벽 쪽에 1번.
준비가 안 됐습니다.
1번 벽에 지그지그 살려줘. 나 7차 나오지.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괜찮아. 잘하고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8터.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1퍼. 나이스. 얼마 걸린 거야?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자, good, good. 너무 좋고. 자, 잘했어, 잘했어. 어우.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분노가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마무리. Good, good, good.
사용할 수 준비가 안 됐습니다.
너무 쉽고, 너무 쉽고. 안 나왔고요. 뭐 나왔냐? 양버프 어깨.
준비가 안 됐습니다.
나이스. 자, X.
사용할 수
X 솔라인에 붙일게요. 그냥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준비가 안 됐습니다.
차단 되네. 차단 되네.
지금은 사용할 수
차단 다 해주세요. 뭐야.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좋아요. 원딜 좀만 뒤로 떨어져가지고 뭉쳐있어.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분노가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경로. 이거
신비한 화살쇼 쏠 때마다 한 명씩 컷컷.
안 됐습니다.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빡세네.
아직 사용할 준비 안 됐습니다.
너프전 맞네. 이게 쳐 갈수록 아파져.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이것 때문에.
분노가 아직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점성술사의 경로. 아, 여러분들 차트에 전부 다 거기 죽고 무덤 일어나가지고 차트 가서 비전 둘둘 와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분노가
그냥 모든 비전템 다 사와. 자, 보라빛 배치도 사세요 이거 여러분들. 비전 몇 나오지? 공포만 있어, 공포만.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다른 거 없다 보면 돼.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활 나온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 잡았어, 잡았어. 자, 그냥 녹여, 그냥 녹여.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퍼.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굿! 굿!
분노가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굿! 굿! 아, 쫄젠데기 잡았다 그래도. 너무 좋고. Good! 뭐야, 너무 쉽네. 개만만하네. 네. 자, 켈타스 가자. 오른쪽 구석, 네모를 가운데 쪽, 달을 왼쪽으로 붙일게요.
에너지와 마력의 정도
누가 시작했냐? 됐어요, 됐어요. 시작 맞아요. 앞으로 오세요.
양심이
DB에 만나면 좀 답답하다. 자, 보이죠? 지금 찍힌 거야.
이걸 왜 탱, 아예 드리블 하는 거야, 드리블. 그냥. 뭐야, 드리블 아니네. 이거 아니네. 아, 이게 미안. 지금이다. 1인분 1인분. 1인분 드리블. 아우, 이거 느려가지고 드리블 안 되면 안 돼, 심장. 자, 죽기 전에 왼쪽 벽을 붙여주세요. 자, 3, 3 벽 쪽으로 붙여주세요. 딜 충분하고. 뭐야.
대부의 조언과
아, 이거 잠깐만. 좀만 뒤로 빼야겠다. 왼쪽으로 뺄게, 대신 X를. 형님, 저거 탱할 준비. 공포, 좋아요. 자, 네모 잼 될 거야.
아몬이야. 놈들이 여기 온 것을 후회없게 해.
자, 네모 나오세요, 여러분들. 흑탱 옆에 나와. 눈속 없지? 흑탱님 좀 앞으로 가요. 불고, 불고. 으악, 으악, 붙지마, 붙지마. 야, 붙지 말라고, 임마! 아니, 말을 안 들어? 아니, 뭐해? 어? 자, 일부러 붙어서 죽으면 추방할게요, 그냥. 근데 붙지 마세요. 자, 원딜이 녹이면 원딜이. 위치 이상한데 일단 어쩔 수 없어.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자. 여기 눕히면 안 되긴 하는데 일단 2패 넘어가는 걸 목적으로 해보자. 아, 이거 좀 상기해야겠다. 좀 상기할게요. 다 죽네, 주위에. 어차피 망한 거 붙어볼까? 그렇게 아프진 않네.
좋아. 그 정도 실력이면 수석기술자.
자, 네 번째 거 나올 거예요. 텔로니쿠스. 이거 옛날에는 그냥 거의 놀면서 했던 것 같은데 1패는. 그럴 수 있지. 이거는 아마 닭딜탱이었던 것 같아. 폭탄 어떻게 드리블 하더라? 자, 정리하면 무기 젠될 거예요. 무기 탱하고 잡는 건데 지금 진짜 딜은 나쁘지 않아. 자, 자꾸 근딜분들은 도끼에서 빠지세요. 도끼 소용들이 아파요. 이거 아무나 먹는 게 아니라 자기 거 먹어, 자기 거. 루팅해. 아우, 그냥 아무거나 먹지 말고 임마! 전사가 그걸 왜 먹어! 자동 루팅 하지 마요, 자동 루팅. 아우, 진짜 씨. 아, 다 먹을 수 있다고? 상관없대. 다 먹어, 먹어, 먹어. 자기 거만 먹으면 돼. 상관없어.
한꺼번에 상대하라는
자, 여러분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원딜 도끼, 원딜 도끼.
나의 백성들은 공평한 대접을 받은 적 없기로 내 가지고 있지. 받은 대로 돌려줘.
아, 딜 밀려서 그렇다. 어쩔 수 없다. 잘 탱해봐요, 탱해봐요. 좀 빡세네. 자, 여기까지 오면 돼. 일단 2패 넘겼잖아. 됐어, 됐어. 목표 달성.
보아라, 군주 생귀나르.
오케이, 공수 오케이. 얼주만 조심해줘요. 딜 천천히. 얼방 쓰세요, 빨리. 아우 씨. 자, 전멸해요, 전멸. 아니, 그 젠 떼자마자 막 대가리 누가 겹총으로 겨누고 있냐, 임마! 아니, 타임 어택 있는 것도 아니고 천천히 잡으면 되는데 이걸 왜 가고 있는데 파킹도 아닌데 딜 왜 하는데? 아니, 시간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딜이 빡빡한 것도 아니고 10분, 20분, 30분 걸려 잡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천천히 잡아, 천천히 얼굴 보면서. 왜 그래?
그래, 저녁에 가자. 저녁에. 집중력 떨어진 것 같아. 예, 저녁에 가요 여러분들. 저녁에 가요. 그래, 이따 가자, 이따. 어차피 이거 그대로 가면 되니까. 아, 그래도 여기까지 잡았으면 충분히 만족해. 저녁에 모여서 켈타스만 마무리하자.